예, 먼저 국민노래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인류 국가를 창조하는 국민의 힘 노인복지정책연구회 총재님을 소개합니다. 박수를 부탁합니다. 다음은 황행주 강원일보 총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국민안전교육중앙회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변호사님이신 국민안전교육중앙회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앞으로 오십시오. 먼저 국민안전교육중앙회 김호일 총재님의 개회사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바쁜 일정이 많으실 텐데도 불구하시고 국민 안전을 평소에 열망하시는 뜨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안전에 대한 불감증이 너무 만연되어져서 여러 가지 안전사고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어서 우리 국민 모두의 마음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수능시험을 끝낸 10명의 학생들이 강원도에 여행을 갔다가 펜션에서 가스사고로 세 사람이 숨지고 아직 깨어나지 못하는 학생이 있는 이런 안타까움이 발생을 했습니다. 세월호 사건이나 제천 화재 사건이나 해마다 사건이 터질 때마다 정부나 관계자들은 난리를 꾸미다가 며칠 지나면은 다시 언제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는 그런 무방비 상태로 돌아가서 또 다른 사고가 발생하는 이런 다람쥐 쳇바퀴 도는 국민안전대책에 대해서 우리는 늘 불만을 갖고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발달한 만큼 또 다양한 사고가 발생하고 먹거리가 다양해지니까 또 건강이 위협되고 뭐 이런 악순환이 거듭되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나와 그리고 우리 이웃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가는 대통령들에게 기원하겠습니다. 그 옆에 무궁화 꽃이 피어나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런 도시 환경이 바뀌고 있는데.
이 자리가 있기까지 노심초사 진두지휘하신 주정우 추진위원장님과 현 장소를 마련해 주신 김하영 군수님.
이에 대한 그런 행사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간단히 인사말을 발언하도록 축하드립니다.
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실 그냥 왔거든요. 그래서 아까 우리 색소폰 할 때 노래 한 곡 한번 드릴까 싶었는데 사실 어제가 제가
오늘도 이 자리에 와서 또 우리 김호일 총재님, 유영문 회장님, 이태식 회장님, 또 염문철 시청장님, 정씨 황용길 회장님, 우리 부총님 뵙게 돼서 영광이고요.
지금 여기 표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저희들이 그 조직표가 지금 총재님을 위시로 해서 대협력법까지 해가지고 지금 조직이 전부 짜 있습니다. 그 현재 이제 총재님은 뭐 아시다시피 우리 김호일 총재님이시고, 여기서 만약에 수정할 게 있다거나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대해서 의의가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제 여기 총무위원, 교육위원, 섭외위원, 복지위원, 봉사위원, 여성위원 있는데 여기에 들어와 계신 분들이 총체적으로 운영위원회를 하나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총무위원으로서는 원래는 5명이에요. 5명. 정원이 5명인데 지금 현재 우리 회원들 중에서 지금 영입을 한 게 지금 3사람, 또 앞으로 2사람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회원님들 중에서도 또 열심히 활동을 하시면은, 자, 우리 지금 총재님께서 좀 다른 데 지금 바쁜 일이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자 기념 촬영 하시고 이제 가실 거예요. 바쁜 와중에도. 자, 전체 다 나오세요.
임원들은 소중한 좀 드립니다.
예.
국민안전교육 중앙회 발전을 위하여!
됐습니다.